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산시 행복마을관리소가 지난 27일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주거 취약지역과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긴급 방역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1인 가구의 증가로 지역 주민을 위한 공공서비스의 필요성이 높아지면서 안산시는 행복마을관리소를 통해 아동 노인 돌봄, 택배 보관, 공구 대여 등 주민 불편 사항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행복마을관리소는 코로나19가 심각 단계로 격상되기 전부터 코로나19 예방 관련 행동수칙이 담긴 홍보물을 여러 이용시설에 배포하는 등 주민의 불안 해소와 지역사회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시 관계자는 주민들의 코로나19에 대한 불안감을 잠재울 수 있도록 방역 활동을 펼치고 있는 행복마을관리소 지킴이분들에게 감사드린다라며 시에서도 지역사회 확산을 막기 위해 더욱 힘쓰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뉴스였습니다.